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제품. 최신 트렌드 반영. D5 듀얼 카메라는 64만 화소의 고화질 촬영이 가능하여 선명하고 생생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와이파이 기능을 통해 손쉽게 스마트폰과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DSLR 카메라의 품질을 갖추면서도 뷰티 디지털 카메라로서 다양한 촬영 모드를 지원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트 비전 기능은 저조도 환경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신제품으로 더욱 향상된 성능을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비말 방지 레인 블록 7.0은 방수 기능을 갖춘 러닝화로 특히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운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고급 방수 소재를 사용해 발을 완벽하게 보호하며 뛰어난 통기성으로 쾌적함도 유지합니다. 또한 야간에 안전하게 러닝할 수 있도록 반사 소재가 적용되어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시각적으로 돋보입니다. 쿠셔닝이 뛰어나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운동과 일상에서 모두 활용 가능한 스니커즈로 추천드립니다. UTHAI 2021 폭발적인 충전식 마우스펜은 혁신적인 디자인과 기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2.4g 무선 연결을 통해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맞춤형 크리에이티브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이 제품은 인체공학적 형태로 손목 부담을 덜어주어 장시간 작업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충전식 배터리를 채택해 지속적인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특히 다양한 작업에 적합한 다기능성을 갖춘 이 마우스펜은 크리에이터와 일반 사용자 모두에게 유용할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UTHAI의 신제품은 성능과 편안함을 모두 충족시키는 훌륭한 선택이라 생각됩니다.